꽃범호가 찍은 기아 차세대 주전 포수는 한준수. 한승택 에프에이 우선 협상 쉽지 않다. 보상금 일억 원이 안 된다. 한승택이 괜찮은 포수인데 보상금 일억이 안 되고 싸다. 괜찮은 매물이다. 에프에이를 신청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차 드래프트 때문에요. 근데 이 선수가 포수가 없는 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범호 감독이 오 강 탈락이 유력해지자 젊은 선수를 기용을 했고, 한준수를 미래를, 미래를 내려보고 집중적으로 기용을 했다. 그리고 한준수 타격 잠재능력, 송구 능력, 수비력을 종합할 때 차세대 포수라고 확신을 한다만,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말 나왔습니다. 단 볼배합과 투수 리드, 경기 운영에서 좀 더 경험을 쌓을 필요가 있다. 어? 볼배합, 투수 리드 다 누가 했죠? 한준수가 했나요? 약 일 개월 전 한화 이글스와 홈경기에서 노시환에게 세 경기 연속 같은 패턴으로 홈런을 맞아 불같이 화를 낸 것도 한준수의 성장을 바라는 이범호 감독. 어? 진짜? 진짜야? 근데도 일 년 내내 바깥쪽 리드하는 거랑 내버려 둔 거야? 진짜로? 바깥쪽 리드는 선수 때문이었어? 이런 상황에서 다른 포수들은 기회를 못 얻은 측면이 있다. 김태군, 한준수 외에 출전 기회가 제한될 전망이다, 내년에도. 이런 상황에서 올 시즌 끝으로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한승택은 상대적으로 기아가 신경 쓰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그렇죠. 그리고 한승택 같은 경우는 기아의 이제 젊은 포수들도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좀 어렵기도 하고 우선순위에서도 많이 밀리는 편이죠. 근데 한승택은 괜찮은 포수기도 하고 수비도 괜찮으니, 그리고 C등급이니 에프에이 예비자원이 필요하면 한승택에게 접근하기가 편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맞는 말이잖아. 그래서 한승택이 인기가 많은 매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에이 시장에 한승택이 굉장히 저렴하고 좀 이 옵션에서 삼 옵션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옵션이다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래서 한승택이 이적할 확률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